안녕하세요. 스피치 카운셀러 김효정입니다. 혹시 평소 말이 너무 빨라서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야, 너는 무슨 따발총이냐? 말이 왜 이렇게 빨라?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이렇게 상대방이 느끼는 순간 소통이 단절될 수도 있습니다. 평소 모든 상황에서 말이 빠른 사람들도 있고, 대화를 할 때는 괜찮은데 발표를 하거나 또 새로운 환경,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자연스럽게 말이 막 빨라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말의 속도를 조절해서 전달력 있게 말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때요? <laughs> 정말 말이 빠르죠? 순간 훅 하고 지나가니까 어? 무슨 말 한 거지? 이렇게 생각이 날 수도 있습니다. 자, 말이 빠르면요, 전달력적인 측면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성격이 급해 보이고 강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또한 호흡이 불안정하다 보니까 호흡 소리가 거칠게 들릴 수도 있어요. 이처럼 평소 말에 빠르기 때문에 교육원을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상대방이 내가 하는 말을 잘 알아듣지 못할 정도라면 당연히 교정이 필요하겠죠. 지금부터 말의 속도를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교정 전에 before after를 좀 촬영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이 내용으로 한번 촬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그냥 편하게 한번 낭독을 해볼게요. 말의 속도 하나만으로 강인함이나 따뜻함이 드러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낮은 음으로 성량을 적절히 하고 천천히 말하면 매우 효과적으로 핵심 주장을 전달할 수 있다. 다들 녹음해 보셨나요? 이제는요, 속도 조절하는 방법을 대입해서 한번 낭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끊어 읽기를 잘하는 겁니다. 내 호흡에 맞춰서 끊어주셔도 되고요. 또 의미상 전달을 잘해야 되기 때문에 내용에 따라서 끊는 연습을 해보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의 속도 하나만으로 강인함이나 따뜻함이 드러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낮은 음으로 성량을 적절히 하고 천천히 말하면 매우 효과적으로 핵심 주장을 전달할 수 있다. 어떠세요? 말이 평소 빠른 사람들은요, 이렇게 끊어서 낭독해보세요 라고 하면 답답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연습을 좀 꾸준히 해주셔야 내가 하는 말을 상대방한테 잘 전달할 수가 있는데요. 처음에는 최대한 좀 많이 끊어서 낭독해보는 연습을 추천드려요. 그래서 지금 제가 했던 것처럼 약간은 느려 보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끊어주면서 그 끊는 자리가 뭐겠어요? 호흡을 보충해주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말의 속도 하나만으로 강인함이나 따뜻함이 이렇게 한 템포 숨을 마시고 다음 멘트를 읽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고 난 다음에는요, 약간 좀 자연스럽게 의미를 잘 전달할 수 있도록 끊어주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때는 이렇게 끊어볼게요. 말의 속도 하나만으로 강인함이나 따뜻함이 드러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낮은 음으로 성량을 적절히 하고 천천히 말하면 매우 효과적으로 핵심 주장을 전달할 수 있다. 네, 처음보다 조금 덜 끊었는데요. 처음에는 어떻게 보면 내 호흡에 맞게끔 끊어준 것이고, 두 번째는 의미 전달을 잘하기 위한 끊어읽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녹음 한번 해보세요. 두 번째 했던 방법으로 녹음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하루에 5줄 정도만 내가 낭독하고 싶은 내용을 정리하셔서 처음에는 내 호흡에 맞게끔 끊어서 낭독을 해주시고, 두 번째는 내용에 맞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배운 끊어읽기 낭독법을 통해서 나의 부족한 말 빠른 습관을 고쳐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피치 카운셀러 김효정이었습니다.